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 이경묵입니다. 제가 지금 42살입니다. 아직 미혼이고, 제가 전에 한번 잠깐 올렸다가 삭제한 영상이 있어요. 인간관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좀 썰을 풀어보겠습니다. 옛날에는 저도 이제 어릴 때는요, 어릴 때라고 했다 뭐 초등학교 때, 중학교, 뭐 고등학교 때도 항상 그 친구가 중요했거든요. 친구 중요했습니다. 당연히 중요하죠. 근데 지금 제가 40주 넘어가지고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뭐 마누라, 뭐 부모님, 가족, 뭐 자식 이런 사람들 빼고는 정말 친구는요, 한 세네 명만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. 정말 친한 친구. 나머지는요, 아니 세네 명은 좀 그렇다. 그래도 정기적으로 이제 만나는 친구, 정말 이 사람이다 하는 친구는 한 대여섯 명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 이외에는 정말 필요가 없어요. 야, 인간 사이를 어떻게 그렇게 인간미 떨어지게 그렇게 말씀하시냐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, 제 경험이 그래요. 그리고 내가 누구한테 어떻게 보이느냐도 신경을 쓰면 안 됩니다. 그러면 되게 자유스러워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보시는 분들 중에 내가 남들의 눈에 어떻게 비치냐 이런 거 신경 쓰시는 분들은 그거 다 버리세요. 그러면 굳이 그렇게 많은 친구가 필요하지가 않아요. 오히려 일부 어이없는 친구들은 어려운 부탁을 해서 곤란하게 만들지, 저는 그렇게 막 이렇게 으쌰으쌰 해가지고 막 이렇게 그렇게 뭐 친구들 오지랖 넓게 하는 것 자체가 인생에는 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옛날에 그 만화를 봤는데 캠퍼스 러브 스토리인가? 그 일본 만화인데 거기서 남자 주인공이 몇 회인가 말미에 인간 관계에 있어서 가장 큰 최고의 어떤 그거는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전혀 상관하지 않을 때가 정말 제일 극상에 오른 그런 태도라고 했거든요. 근데 지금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친구가 되게 많은 편이었거든요. 여사친도 좀 있었고 뭐 남자친구는 더 많았고, 그래서 제가 사람들이 와, 저 오지랖이 넓다, 뭐 정보도 많이 알고 그랬는데 저는 되게 그걸 중요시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뭐 저는 이제 의과대학 때 과대도 해보고 고등학교 때는 반장도 하고 어쨌든 뭐 그런 거 좀 리더를 좀 좋아해서 그렇게 했었는데, 근데 이제 한양대병원에서 이제 제가 인턴을 했는데, 그때가 이제 인턴이 제가 구리 이비인후과 인턴을 이제 하기로 돼 있었었는데, 구리 너무 오래 있어서 좀 서울 좀 가고 싶어가지고 서울에 그 인턴한테 야, 다음 달에 나랑 좀 턴 좀 바꾸자. 그 친구가 이제 이비인후과를 좀 지원을 하고 싶어 하니까 그분도 오케이 해가지고 제가 바꿨습니다. 제가 공교롭게도 그 서울 내과 인턴 중에서는 나이가 제일 많았어요. 근데 내과 인턴은요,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을 그 인턴장을 시켜요. 인턴장들은 점수를 좀 잘 주거든요. 근데 저는 솔직히 진짜 지금 말하지만 전혀 제가 점수 잘 받으려고 간 건 아니고 그냥 구리가 너무 이제 오래 있어가 지겨가지고 서울 간 건데 소문이 난 거예요. 점수에 미쳐가지고 인턴 점수 잘 받으려고 구리 이비인후과 버리고 이제 서울을 가서 내과 인턴을 한다. 인턴장 돼가지고 그 점수 잘 받으려고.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제가 좀 집요하거든요. 그 소문에 어떤 근거지를 찾아가지고, 그러니까 어떤 누나였어요. 그분한테 제가 따졌죠. 아니 왜 그런 얘기를 하고 다니시냐. 그러니까 어머 경무가 미안해. 내가 그냥 나는 그냥 재밌는 말로 그냥 한 건데 어떻게 그렇게 말이 와전돼 버렸네 이러는 거예요. 아, 너무 아다르고 어다르다고, 응? 그렇게 말을 하시면 어떻게, 응? 되냐 이렇게 말을 했죠. 제가 정말로 웬만하면 사람들한테 잘하려고 했었는데 다 필요 없구나. 나 그냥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누가 날 어떻게 생각하든지 그런 거 전혀 생각 안 하는 거예요. 전혀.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편해집니다. 그래, 지져라. 나는 내 갈 길을 간다. 그러면은 확실히 친구가 줄긴 하거든요. 제가 지금 만나고 있는 저희 그 친구들 정말 소수정예고 그 사람들은 정말 제 편이기 때문에 저는 그분들만 있어도 지금 너무 친구 부자인 것 같아요. 전에는 막 진짜 막 많았거든요. 다 필요 없고요. 심지어는 제가 정말 학창시절에 친했다고 생각했던 친구 있는데 그분 걔한테는 좀 배반을 당해서, 어떤 배반이냐면은 걔라고 안 하고 그 새끼라고 해요. 그 새끼가 술집을 가가지고 술집 아가씨한테 내 이름을 판 거야. 나는 가본 적도 없는데 나한테 그 술집 여자가 문자를 보낸 거예요. 2018년도의 일이에요. 아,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. 진짜. 그래놓고서는 걔가 결혼했는데 제 번호를 차단했대요. 그래서 너 왜 차단했냐 그러니까, 아, 그냥 와이프가, 응? 내가 그 술집 관련돼가지고 한 걸로 알고 있으니까 네가 좀 차단을 당해야 되겠다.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. 저는 그런데 가본 적이 없는데 지가 가놓고서는 지 와이프한테 안 걸리려고 나한테 그냥 덤탱이를 씌운 거예요. 물론 뭐 자세한 이야기는 더 있지만 여기까지만 할게요. 그래서 저도 너무 화가 나서 저는 그 친구도 그냥 차단해버렸습니다. 그건 친구가 아니죠. 팔아먹은 거죠. 나쁜 새끼지, 그 새끼는. 응? 그래서 지금까지 차단된 상태예요. 걔는 조금 정신 좀 차려야 되고, 저는 걔 행복을 바라진 않을 거예요. 걔는 좀 안 됐으면 좋겠어, 솔직히 말해서. 나는 걔한테 좋은 것만 줬는데 왜 그렇게 친구를 팔아먹고, 걔 결혼식장도 갔고 공부할 때 뭐 족보도 많이 주고 그랬는데 다 필요 없습니다. 오히려 잘 된 거죠. 그렇게 해가지고 진짜와 가짜를 거를 수 있는 거고요. 또 하나, 결혼을 했어요. 결혼을 하게 되면 당연히 가정이 먼저기 때문에 뭐 뜸할 수 있는데, 이게 결혼을 하면 완전 친구를 이제 끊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걔네들도 끊으세요. 그거는 말이 안 되죠. 친구라는 게 가족이 생겼다고 해서 아예 뭐 연락 두절되고 그런 건 친구가 아니죠. 걔네들도 그냥 연락처 삭제하시면 됩니다.
결론을 말씀드리면 친구는 많이 필요 없습니다. 한 대여섯 명만 정말 친하게 지내면 그걸로 됩니다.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중년의 나이로서 이렇게 드릴 수 있는 조언은 두 가지입니다. 친구 많이 사귀지 마세요. 필요 없습니다. 남이 나한테 뭐라고 하든 전혀 신경 쓸 필요 없이 내 갈 길을 가면 됩니다. 전혀 신경 쓰지 마세요. 어차피 걔네가 나를 비웃던 뒷담화를 까던 그거 반년도 채 안 가요. 사람 머릿속에서 다 지워집니다. 내 갈 길을 가시면 됩니다. 그냥 아주 좋은 말 해가지고 오늘 좀 뿌듯하네요. 우리 갈 길을 갑시다. 그럼 저는 이만 알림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